어, 한국한의학연구원이요? 어, 한의사들 일하는 곳인가요?
처음 들어봤어요. 그 뭐 의료시설 같은 데인가요? 되게 옛날적인 느낌이 들어요. 많이.
약간 다들 이제 막 개량 한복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약간 재미없게 일하실 것 같아요. 좀 약간 고리타분할 것 같은.
한의학도 연구가 필요한지 몰랐어요. 과학하고는 좀 거리가 멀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상의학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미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의학회 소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약연구부의 박기선입니다.
한의사가 맞냐고.
너 한의사였어? 라는 얘기 많이 들어요. 근데 뭐 저는 한의사는 아니에요.
사실 개인적으로는요, 왜 돈 안 벌고 연구원에 들어가서 근무를 해? 왜 연구를 해? 진료를 하지 않고? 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 대부분은 한의학연구원에서 근무를 한다라고 하면은 다 한의사만 있는 줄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한의사가 근무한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적네? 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하셨던 것 같고요. 사실 한의학이라는 아이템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뭐 기계공학이라든가 생물학이라든가 면역학이라든가 다양한 연구 방법론을 통해서 그 한의학의 과학화를 연, 그러니까 과학화를 하기 위해 연구를 하는 기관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대 출신들 박사님들 계시고, 그리고 다른 부서 같은 경우는 생물 연구하시는 분도 있고 약 쪽 연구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의학이라는 그 토대 아래, 토대 위에 이것저것 다른 분야들이 접목시켜서 좀 더 한의학의 과학화를 위해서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생물학을 전공했지만 생물학에는 굉장히 많은 또 분야가 나뉘거든요. 면역학, 분자조작, 분자생물학, 생화학, 내분비학, 줄기세포 분야 정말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전공을 하신 분들이 모두 다 모여 계세요. 물론 기계, 토목, 예, 뭐 농학 이런 걸 다 있지만 그 안에서 굉장히 세부 분야가 많다 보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정춘에서는 가장 많은 분야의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혹시 가면은 개량 한복 같은 거 입고 다니시는 분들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 얘기도 들었고, <laughs> 손님이 오시면 커피보다는 쌍화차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샴푸도, 샴푸도 한방 샴푸만 쓸 것 같고 <laughs> 근데 실제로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오해라는 거 <laughs> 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 전통의학이란 재료를 바탕으로 최신 학문을 하고 있는 곳이 이 연구원이 아닌가 싶습니다. 찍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연구원의 그 사상체질 진단 툴이요, 케이프리즘에 대해서 구현하는 부분에 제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실제 웹페이지를 이용, 웹사이트를 이용해서 실제 피험자들의 그 정보들을 입력을 하시면 체질 진단 분석 결과가 나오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한의사분들이 진단하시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한의사분들이 이제 사상체질 진단하실 때는 이제 뭐 맥을 짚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질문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형태로 형태를 보신다 이런 걸 하셨는데, 개인 주관의 그 경험에 의해서 진단하셨다고 하면은 지금 저희는 이제 실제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하고 체형 수치를 정확하게 입력을 하고 설문을 입력을 해서 그걸 분석해서 체질 이제 확률적으로 어느 체질이 몇 퍼센트다 이런 형태로 보여주기 때문에 예, 되게 정량적인 데이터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약 안에 각각의 성분들이 단일 물질들이 뭐가 있는지를 갖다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각각의 한약재를 갖다가 끓여서 만들었을 때가 좋은 건지, 다 합쳐서 끓여서 했을 때가 좋은 건지, 이걸 갖다가 다 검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아까 요리로 따지면 레시피라 그러죠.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어떤 물, 물을 가지고 이용을 할 건지, 에탄올을 가지고서는 이용을 할 건지, 결국에 술이잖아요, 조정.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만들었을 때 어떤 게 효과가 더 좋은지 그런 연구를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근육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한의학이라고 하면 아, 임상을 먼저 가장 떠올리시잖아요. 그러니까 한약을 쓰고 그다음에 침을 놓고 이런 과정에서 효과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났는지 아니면 얼마만큼 났는지에 대한 수치를 정확하게 그 알려줄 수 없다라는 게, 그러니까 한의학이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여겨지게 되는 이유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 어, 저는 임상의학부에서 그 한의 치료 기술에 대해서 과학적인 효, 효능을 검증하고 이것이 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기전을 밝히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진료하면서 답답했던 부분들 중 하나가 참 좋은 치료 방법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효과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환자들한테 설명을 하는 게 있어서 그 객관적인 증거가 부족하다 보니까 설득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증거들을 만들어낸다는 데 있어서 되게 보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기존에 어떤 문헌들이나 아니면 이제 한의사분들이 연구하신 걸 가지고 그걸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쉽게 풀어나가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 거라서 그 방식이 이제 지금은 이제 디지털 형식이 됐든 아니면 이제 뭐 생체 신호 됐든 이런 형식으로 풀어나가는 거라서 네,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예, 일반인들한테 다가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어딘가 아프다 그러면 병원에 가기 전에 아, 뭘 먹으면 좀 낫지? 감기 걸리면 쌍타이를 한 그릇 먹으면 낫나? 그러니까 결국엔 주위에 있는 음식에서부터 그리고 예전부터 들어오던 어르신들한테 들어오던 약재가 들어간 약, 뭐 음식을 먹는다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보면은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간다면 다, 가장 다가갈 수 있는 연구원이 한국한의학연구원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제가 연구하고 있는 심장이라든지 근육에 대한 분야에 있어가지고 어, 국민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연구원으로 되도록 저도 노력하고 그게 앞으로 한의학연구원이 친근하게 다가가는 하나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맨날 저희한테 그 해리 헤이즈님 와가지고 구독 구독 맨날 <laughs>
아, <laughs> 여기요. 네. <laughs> 키움티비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laughs>